아, 근데 파머 십 번 마킹을 어떻게 참냐? 근데 코뿌리님, 그리고 여기 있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계속 얘기하지만 파머 십 번만 딱 봐도 무드릭 끝났어요. 그러니까 무드릭은 징계가 아니에요. 징계 대기인데 십 번을 뺏겼어. 선수에게 번, 등번호 뺏기는 거 아시죠? 그렇다고 뭐 칠십칠 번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십 번이에요. 십 번. 십 번을 뺏겼다고. 못 돌아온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거? 그러니까 우리 구단은 무죄를 생각한다, 무혐의를 생각한다고 얘기는 하지만 못 돌아온다는 얘기야 이거. 첼시는 상향된 새로운 bid를 돌문에게 제시할 예정이다. 하... 아 근데 엘에이전 같이 얘기를 해보면 결국 이제 파머가 있는 오른쪽이나 엔조가 나오는 것도 나오는 거지만 결국 와일드하게 벌려져 있는 상태에서는 저도 드리블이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전 지난 시즌 네투가 안 좋았던 이유도 그거라고 보는 거라서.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든 산초 남겨보려고 첼시가 끝까지 고민하다 주급이 안 돼서 돌려보낸 거잖아요. 아 근데 기튼스의 그럼 이제 상향이면 오천만 유로란 얘긴데, 아 오천만 유로. 아 물론 터지면 대박인데, 음. 일단 마두에케가 발이 안 맞아요. 애가 템포가 이상해. 그러니까 좌두에케 때 괜찮았던 모습 몇 개만 있을 뿐, 그러니까 발이 안 맞아서 타이밍을 다 놓치고 있더라고. 그런 건 좀 크다. 아무튼 얘기를 좀 이어가자면, 그래 맞아, 제 말은 또 그거예요. 그럼 그 자원으로서 기튼스냐? 그거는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아니 그러니까 거기다 금액을 올린 다음에, 그러니까 금액을 내리면은 또 생각이 있는데 금액을 올리는 거면은 이득 보는 장사가 아닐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금액을 내려서 데리고 오는 거면은 뭐 한번 긁어볼 만하죠. 애가 또 유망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래요. 뭐 탐탁한 자원이 있느냐 물어봤을 때 없습니다. 매물로 나와 있는 것도 몇 명 없고요. 근데 음 니코는 끝난 것 같던데요. 데쿠는 이미 빌바오로 출발했답니다. 그건. 그러니까 니코 윌리엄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바르셀로나 바라기 때문에 우리 쪽 아니에요. 걔는. 우리, 우리, 우리 쪽인 적도 없습니다. 니코 윌리엄스는. 아니 그러니까 제가 늘 생각하는 건데 마두에케 정도 금액이면요 뭐 긁어봄직해요. 게다가 마두에케가 좀 더 이 뭐랄까 경험도 더 많았고 그래서 아 뭐 마두에케 정도 금액이면 삼천오백만 파운드였죠. 지금 환율이 올라서 오백오십억이지 그때 한 사백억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아 뭐 이 정도면 기어, 인정하는데 이게 오천만 유로면은 바로 잘해줘야 되거든. 좌잉에 사람이 없으니까 직전으로 쓰겠죠. 오면. 에 가르나초 얘기도, 그러니까 우리가 좌잉을 한 명 고르기 전까지는 심심치 않게 나오는 게 가르나초일 것 같아요. 왜냐면 또 가르나초가 피엘행을 그렇게 원한대요. 근데 피엘에서 가르나초를 원하는 챔스권이 우리밖에 없습니다. 그냥 우리, 우리 오퍼를 기다리는 것 같아요. 겨울에도 왔으니까.
걔도 하나 뜨지 않나? 아, 걔. 리옹의 그 누구죠? 무슨 포파나 하나 맞나? 말릭 포파나인가? 말릭 포파나인가 하나 있잖아요. 근데 얘도 열아홉 살이긴 합니다. 사실 기튼스보다 얘가 더 보여준 게 없긴 하지. 얘도 사천에서 오천이라고요? 와, 씨, 이적시장 진짜 개미쳤다 진짜. <laughs> 이야, 말도 안 된다 진짜. 뭐 그러니까 buyout이 없으면 그렇게 끊고 가는 것 같아요. 델랍은 있으니까 그렇게 끊은 것 같고, 유스 윙이 있긴 하죠. 오늘 요번 경기에도 뛴 조지라고 있기도 합니다. 예, 조지도 그 첼시가 키우고 있는 왼쪽 윙이기도 하죠. 뭐 올라와서 잘해주고는 있지만 다음 시즌 첼시의 한 시즌을 책임져라. 너가 챔스도 해야 되고 리그도 해야 된다. 그러기엔 아직 부족한 점이 너무 많아요. 저는 그런 생각도 있었거든요. 마두에케를 좌윙으로 보내고 오른쪽을 사자 이럴 거면 켄다도 왼쪽이 되니까 뭐 직전감이 아니더라도 켄다 이십육 년도에 들어오는데 켄다를 왼쪽으로, 켄다가 왼쪽에서 많이 뛰고 있거든요. 켄다 마두에케로 가고 네투밖에 없으니까 하나를 영입하자 그랬는데, 아, 엘에이 경기 보면서 마음이 많이 바뀌었어요. <laughs> 이래서 경기를 보면 안 돼. 경기를 보면 마음이 많이 바뀌어. 근데 기튼스 얘기를 계속 하려면 니코 못 데려오고 마, 그러니까 좌두에케로 갈 거면 가르나초보단 돈 써서 기튼스가 맞는 것 같습니다. 하... 근데 진짜 죽음의 이지선다긴 하다. 왜 우리나, 우리 팀은 가르나초 기튼스 놓고 고민하는 거 같지? 좀 넓, 이렇게 넓게 고민하면 안 되나? <laughs> 이렇게 좀 폭넓게 고민하면 안 되는 건가? 무드릭이 크게 망하지만 않았더라면 좌잉 보강에 나서지도 않았을 거고, 무드릭이 좀 아쉬운 성적만 냈어도 좌잉은 무드릭으로 일단 버티고 다음 시즌 삽시다 알겠는데 아예 아예 안 나오니까, 멜도늄으로 아예 나오질 못하니까 이건 사람이 그냥 없어버리는 거잖아요. 그죠? 없어진 거잖아요, 사람이. 아, 사긴 진짜 사야 되는데 우리. 오죽하면 오른쪽에서, 그러니까 왼쪽에 놓으니까 어, 발을 쓰는데 헷갈려하는 마두에케를 쓰잖아요. 제가 봐도 조디도 오른쪽인 것 같고 오른쪽에서 더 잘했고요. 네투마저도 오른쪽에서 잘하는 것 같고. 이게 사이드 윙이죠. 사이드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우리가 줄창 얘기하는 하프 스페이스가 있게, 이렇게 있겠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센터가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제가 봤을 때 모건 로저스하고 사비 시몬스, 주앙 페드로 다 여기거든요. 그리고 에제도 여기입니다. 방금 얘기하셨던 에제도 여기인데, 결국 여기서 거론될 만한 게 이제 가르나초, 기튼스, 그리고 좀 더 이쪽으로 들어가는 자원이 이제 에키티케라고 보거든요.
세컨 톱 내지는 그러니까 넓게 봐도 하프 스페이스 저쪽 측면까지는 안 가는 자원. 이제 그리고 볼테마데 요 정도라고 보는데 뭐 옛날처럼 이렇게 위아래로 오르락 내리락하지 않고 왔다 갔다 하기는 하겠지만 그러면 결국에 여기까지거든요. 요 자원들을 좌잉으로 본다 그러면 여기까지가 좌잉인데 그럼 여긴데 그래서 주앙 페드로 링크, 사비 시몬스, 모건 로저스, 가르나초, 기튼스 얘가 제일 유력하죠. 그래서 제일 유력하게 링크 나고 있죠. 제일 그 지금 우리가 원하는 포지션이 제일 맞으니까.
안크님, 근데 요번 시즌만 기튼스로 버티고 다음 시즌 복귀하는 켄다가 워낙 잘해가지고 켄다 기튼스로 다음 시즌으로 준비하면 되지 않나요?
이것도 제가 생각했어요. 근데 이게 맞아요. 정확하게 이거예요. 그리고 기튼스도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만약에 잘 안 되면 resell이 되면 되는데 너무 비싸요. 그러니까 돌문이 원하는 금액이 우리가 resell할 수 있는 금액이 또 아니야. 일단 기튼스 긁어보고 안 되면 되팔고 켄다랑 또 새로운 영입을 해보자 이러면 되는데 오천만, 육천오백만 이렇게 원하면 <laughs> 얘기가 좀 많이 달라지죠. 예. 근데 시간도 많은데 다른 매물 노리는 척하면서 가격 다운시키는 것도 없이 상향 bid한다는 게 참 약간 산초 딜처럼 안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산초를 너무 늦게 데리고 오니까 플랜을 짜는데 골치 아팠고 그러다 보니까 윙어 보강도 이상하게 된 것 같아서 아예 빨리, 그러니까 어차피 없는 거, 그러니까 막 스카우터들도 이렇게 찾아보니까 아예 없는 거 얘라도 빨리 데리고 오자 약간 이런 개념 아니었을까.
왠지 은쿤쿠 펠릭스를 다 처분하니까 페드로를 보는 것 같은, 페드로가 닥쥐전이라는 게 아니라 은쿤쿠가 파머 백업이었던 것처럼 좌윙도 설 수 있고 파머 대신 서던가 유사시 톱도 보는, 그래서 기사도 보면 올라운더 격수를 원한다니.
음, 아, 그러니까 다 되는, 그러니까 잭슨 자리도 되고, 아, 그러니까 은쿤쿠는 실패니까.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은쿤쿠를 팔아야 가능한 얘기가 아닌가? 오케이, 좋아요. 맞는 말인데 어쨌거나 은쿤쿠를 처분해야 가능한 얘기가 아닌가? 어디다 팔지? 제 뮌헨 쫑난 이후로 살 팀이 아예 없어 보이던데. 여러분들도 잊고 있는지 모르시겠지만 듀스버리올도 있긴 있습니다. 추쿠에메카도 아직 안 팔렸고요. 돌문에서 지금 경기를 뛰고 있을 뿐 추쿠에메카도 아직 안 팔렸습니다. 지금 우리가 팔렸다고 할 만한 공미가 없어요. 안크 스털링은 그럼 아예 못 쓸 정도의 폐급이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아무도 경쟁이 붙지 않는 기튼스한테 끌려간다고 봐요. 어, 돌문도 딱 보니까 돌문은 scouting 안 하나요? 돌문도 딱 보니까 첼시 좌잉에 쓸만한 애가 없는 거죠. 스털링이 복귀를 한다 해도 스털링을 쓸 거 아닌 거는 진짜 이러고 봐도 다 알겠으니까 첼시가 끌려갈 수밖에 없는 딜이죠. 너 니네 어차피 좌잉 없는 거 아니야? 안 살 거야?
이런 거죠, 약간. 예. 근데 좌익 매물이 갑자기 왜 이렇게 없어요? 그러니까 요즘은 좌익이 마레스카나 과르디올라가 찾는 완전히 측면에 배치될 만한 좌익들이 진짜, 아니, 그러니까 좌익이든 우익이든 거의 없어요. 옛날엔 세고 셌지. 옛날에는 진짜 발에 치이는 게 완전 측면으로 분리된 윙어였거든요. 그러니까 발에 치이는 수준이었죠. 근데 요즘은 다 하프 스페이스 내지는 공미에서 mezzala로 나가든가 아니면 인사이드 포워드로 들어오든가. 그러니까 이게 중앙 집중적으로 바뀌면서 진짜 측면에서 이렇게 밀고 들어오는 스타일의 윙어들이 많이 없어졌죠, 진짜로. 아, 근데 파머 십 번 마킹을 어떻게 참냐? 근데 코뿌리님, 그리고 여기 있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계속 얘기하지만 파머 십 번만 딱 봐도 무드릭 끝났어요. 그러니까 무드릭은 징계가 아니에요. 징계 대기인데 십 번을 뺏겼어. 선수에게 번, 등번호 뺏기는 거 아시죠? 그렇다고 뭐 칠십칠 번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십 번이에요. 십 번. 십 번을 뺏겼다고. 못 돌아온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거? 그러니까 우리 구단은 무죄를 생각한다, 무혐의를 생각한다고 얘기는 하지만 못 돌아온다는 얘기야 이거. 아무튼 저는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